최근 들어서 한손 짐벌 영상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씨이백을 사고 나서 이제 양손 짐벌에 올리자니 너무 무게감이 많이 나가고 적당한 한손 짐벌을 좀 찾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크레인 쓰리에스를 굉장히 유심히 보고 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DSLR도 우리가 짐벌에 많이 올리고 시네마 계열 카메라들도 우리가 짐벌에 올리는데 캠코더는 짐벌에 안 올릴까? 사람들이 안 올리는 이유가 있을까? 뭐 이런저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깐 이 캠코더를 빌려서 한번 짐벌에 올려봤어요. VIXIA HF G 육십 맞게 읽는 건가요? VIXIA HF G 육십 이 캠코더를 올려가지고 문래동에 가서 막 균형도 잡고 여러 가지를 찍었는데 마이크 오류로 인해서 <laughs> footage를 못 쓰게 되었어요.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균형을 잡아보고 이것저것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소개를 아직 안 했군요. 현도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감독입니다. 현도리는 제 구독자의 칭이고요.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셔서 영상과 관련된 소식들 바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캠코더를 제가 한번 짐벌에 올려봤었는데 짐벌에 올리는 그 순간 왜 캠코더를 안 올리는지 알겠다 싶더라고요. 문래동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 캠코더를 짐벌에 올렸을 때의 장단점을 한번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이 구성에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장점보단 단점이 더 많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쓰면서 어 이거 잘하면은 생각보다 괜찮겠는데? 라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우선 대부분의 캠코더들이 이 화각에 있어서 굉장히 자유로워요. 우리가 렌즈 교환식 카메라를 쓰게 되면은 렌즈 화각을 바꿀 때마다 무게중심을 다시 맞춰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캠코더를 쓰는 순간 보시다시피 이 화각 변화에 있어 이너줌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에 큰 변화가 없었어요. 광각단부터 망원단까지 자유자재로 화각을 바꿔가면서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기동성에 있어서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대부분 DSLR이나 미러리스들이 겪는 문제점 중 하나가 바디의 오른편에서 배터리를 탈부착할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교환할 때마다 매번 균형을 다시 맞춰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모든 캠코더가 그렇진 않겠지만 대부분 캠코더들은 배터리가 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별도의 무게 조정이 필요 없이 바로 배터리를 탈부착을 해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뭐 메모리 슬롯도 마찬가지고 사실 배터리 퍼포먼스 자체가 캠코더가 보편적으로 더 좋기 때문에 촬영을 하면서 뭐 별도의 뭐 교체라던가 이런 거 없이 쭉 촬영을 할 수 있었어요. 세 번째 장점은 모든 것을 포함한 기동성인데요. 아무래도 대부분 캠코더들은 내장 엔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노출 변화에 있어 보다 수월하게 촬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로 캠코더를 사용하는 환경들을 보면 이미지 퀄리티, 뭐 다이나믹 레인지 이런 것보다는 순간순간을 포착하는 현장감 있는 촬영에서 이 캠코더를 많이 쓰죠. 예능이라던가 뭐 시사, 다큐멘터리, 교양 프로그램 등에서 많이 활용하곤 하는데, 물론 DSLR이나 미러리스에서도 노출을 자연스럽게 조정해 줄 수 있지만 노출이 변화하는 환경에서 이 캠코더가 조금 더 수월하게 피사체를 담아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사실 장점이자 단점인 게, 캠코더에서는 매뉴얼로 노출을 조작하는 방식이 굉장히 어, DSLR이나 미러리스에 비교했을 때는 어렵더라고요. 평소에 매뉴얼 모드에 익숙한 저에게 있어서는 화면이 조금 아쉽다고 해야 될까요? 노출은 맞았는데 이렇게 확확 바뀌는 그런 노출의 요소들과 명부와 암부의 정보값들을 놓치는 부분들이 저에게 있어서는 조금 아쉽게 다가왔어요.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사실 예능 프로그램 보면은 브이제이 분들이 굉장히 빠르게 달려가는 출연진들을 쫓아가다가 화면이 엄청 흔들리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곤 했는데, 어, 이런 짐벌로 세팅을 한다면은 그런 과한 움직임들을 팔로우할 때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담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다만 짐벌에 올렸을 때는 캠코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손떨방을 꺼줘야 돼요. 사실 짐벌이나 지미집에 카메라를 올릴 때도 이 짐벌 자체가 떨림을 보정해주는 장비이기 때문에 손떨방을 꺼주고 장비를 올리곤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 이 캠코더를 쓰시면 확연하게 나타나더라고요. 움직임을 줬는데 자체적인 손떨방에 의해서 delay 되는, 화면에 약간 괴리감이 생기는 그런 부분들이 확확 다가오더라고요. 뭐 제 경험상으로는 그 정도의 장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사실 캠코더는 외형적으로 봤을 때도 앞뒤로 굉장히 긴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더군다나 옆으로 갑작스럽게 튀어나오는 이 swivel 액정으로 인해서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과정이 그렇게 수월하지는 않았어요. 요즘 짐벌들이 좋아져서 이렇게 올라가지, 사실 옛날에는 짐벌이 모터 파워가 견디지 못해서 이렇게 못한 게 아닐까, 안 한 게 아니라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 기종 같은 경우에는 tilt up down에 있어서 이제 아이컵을 넣어주면 안 걸리는데, 대체적으로 앞뒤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어, 조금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단점은 조금 치명적일 수 있는데 캠코더를 쓸 때보다 불편했어요. 짐벌을 쓰는 게. 워낙에 캠코더의 손떨방이 좋기 때문에 손으로 들어서 아무렇게나 찍어도 볼 수 있는 수준으로 나오는 게 사실 캠코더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손으로 들고 이렇게 찍다가 짐벌에 올리는 순간 아무래도 이게 손의 속도를 아무리 부드럽게 만든다고 하더라도 따라올 수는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괴리감이 굉장히 크게 다가왔어요. 이게 내가 캠코더를 쓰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짐벌에 올리는 그 순간 굳이 내가 캠코더를 쓸 이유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짐벌을 들고 나갈 정도면 생각보다 우리의 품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죠. 그런데 막상 이렇게 무겁게 촬영에 임했는데 결과물에 있어서 DSLR이나 미러리스를 쓸 때보다 아쉬운 footage들을 보게 되는 순간, 아, 차라리 <laughs> 조금 더 고생하고 어, 제대로 쓸 걸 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저도 그냥 막연한 궁금증에 써보고 제가 느낀 것들을 여러분에게 공유드리는 건데, 여러분은 또 다르게 느낄 수도 있겠죠. 댓글로 혹시 이렇게 사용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써보면서 확실히 재미있는 경험이었고요. 별도의 조작 없이 다양한 화각대를 확보할 수 있다는 건 큰 메리트일 것 같아요. 이 영상 이후로 이런 구성으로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또 어차피 짐벌과 캠코더는 다 장비일 뿐이고 본인의 입맛에 맞게 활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없잖아요. 어, 여러분에게 조금 이런 구성이 신선하게 다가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래서 어, 일종의 도전기였네요. 네, 도전기였고요. <laughs> 재밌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오랜 시간 함께한 현도리 여러분들이겠죠. 여러분에게 전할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캡 모자가 출시됐을 때 일러스트로 공개된 이 원형 로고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그래서 티셔츠로는 도대체 언제 나오냐 이런 문의들을 주셨었는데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만 preorder를 진행을 해서 유튜브에서는 소식을 공유드리지 못했는데요. 조만간 에프엠씨 관련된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고 티셔츠와 함께 Stay Focused라고 팔오공 디 카메라 리뷰에서 잠깐 나왔던 Stay Focused라는 시리즈도 출시를 했는데요. 저희 에프엠씨 홈페이지에 가시면 새로 나온 두 상품에 대한 정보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을 한 링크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이번엔 좀 big size로 해서 이게 엑스라지인데도 저한테 살짝 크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도리 여러분, 잘 가요! 아, 여름에는 이런 캡 하나 딱 있으면 햇빛도 가려주고 멋도 나고 또 화면도 더 잘 보이고 필수템이잖아.